사람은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거다. 떡은 뭐예요? 우리가 먹어서 에너지 삼아 우리의 힘을 발휘하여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걸 떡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는 건 말씀을 지켜서 산다는 게 아니라 말씀이신 하나님이 끌고 가는 대로, 그려내는 대로 그들의 인생이 그렇게 그려지는 게 성도의 인생 맞다가 말씀으로 산다예요. 여러분, 말씀을 지킨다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라는 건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쓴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창조의 말씀이 그려내는 구속사가 있어요. 그 말씀이 묵시를 완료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 말씀이 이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우리 인간들의 처음 자리, 그 실체를 그려내려고 하는데, 우리 인간들이 자꾸 뭘로 위장을 하여 그 그림을 방해한단 말이에요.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끌려가며 사는 걸 말씀대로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천오백 년 역사가 인간은 율법을 못 지킨다를 증명해냈어요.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는 건 말씀이신 예수가 당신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갈 때 그 흔적을 삶으로 그려낸다가 말씀대로 산다예요. 말씀은 여러분에게 장악되는 게 아니라 말씀이 여러분을 장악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지킨다는 건 말씀을 내가 해석하고 포착하고 장악하여 내가 지키는 거죠. 말씀은 여러분에게 포착되지도 않고 장악되지도 않아요. 하나님이기 때문에 창조란 말이에요. 말씀이 여러분을 해석하고 장악하여 말씀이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성경이 자꾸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